안전이 최우선인 도심 속 도로 위. 이곳에 불안을 싣고 달리는 차 한 대가 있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 보는 사람들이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 이게 이 주위에 있는 사람 다 알지.
뒤에 뭘 실어나 막 앞바퀴 틀릴 정도잖아. 그냥 뒤에가 막 주저앉고 저 차만 떴다 막 뒤에 차 쫙 밀려.
도로를 마비시키는 것도 모자라 보는 이들을 걱정스럽게 만든다는 문제의 주인공.
저 맞는 것 같아요.
빨간 천막으로 짐칸을 덮은 소형 트럭인데요. 짐을 얼마나 많이 실었는지 조금만 속도를 내도 뒤뚱뒤뚱 차체가 기울어질 것 같은데요. 천막 너머까지 매달린 짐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랍니다.
동네 그냥 저 양재기 찌그러진 양재기 막 그런 거 그 실려 있고 막 오만 잡동 다 실려 있었어.
그 쓰레기 오면 쓰레기 다 싣고 다니는데 내리질 않아. 계속 모르지. 이상하다. 어? 왜 저렇게 다니나.
차가 터질 지경이 되도록 싣고 또 실은 것이 죄다 길거리에 버려진 쓰레기라니 믿기지가 않는데요. 그 순간 트럭이 멈추고 어르신이 나와 천막을 여시는데요. 그 사이로 보이는 차 안의 모습이 충격적입니다. 주워다 모은 잡동사니가 많아도 너무 많은 겁니다. 켜켜이 쌓인 쓰레기로 발 디딜 틈이 없는 차 안.
어머니 안녕하세요. MBN 특종세상에서 나왔는데요. 트럭에 있는 게 쓰레기 아니에요?
쓰레기 같은 소리 하네. 이거 다 돈이야 나한테는. 그 나한테는 전부 다 돈이야 돈. 얼른 가세요.
할아버지는 왜 길 위에 버려진 물건들을 귀한 보물이라며 싣고 다니는 건지 도심 속 도로 위를 달리는 거대한 쓰레기 트럭의 비밀을 밝혀봅니다. 거대한 쓰레기 더미만큼이나 커다란 미스터리를 안고 위험천만하게 길 위를 달리던 빨간 트럭의 목적지는 뜻밖에도 철거가 진행 중인 인적 없는 주택가. 그중에서도 달빛조차 들지 않는 후미진 골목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해 뭔가를 하려는 것 같은데요. 대체 그게 뭘까? 궁금증만 더해가던 그때 할아버지가 운전석에서 나오더니 갑자기 트럭 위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곤 트럭 꼭대기에 매달려 있는 짐을 하나 둘 정리하기 시작하는데요. 칠흑 같은 어둠 속 기온도 영하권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추위인데 굳이 인적 없는 철거촌까지 찾아와 트럭 위 짐을 정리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궁금해가지고 와봤어요.
아, 당신들 필요 없으니까 빨리 가세요.
에?
당신들 필요 없으니까 가시라고요, 얼른요.
말을 나눌 새도 없이 자리를 피해버리십니다. 곧 멈춰버릴 듯 위태로운 트럭이며 한겨울 철거촌 생활까지. 걱정스러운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고심 끝에 우린 한 번 더 어르신을 만나 도움이 필요하진 않은지 여쭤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빨간 트럭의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헌데 밝은 날 보니 할아버지의 다리가 많이 불편하십니다. 걷는 것도 편치 않으셨는데요. 불편한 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길거리에 버려져 있는 옷가지를 챙깁니다. 그리곤 곧바로 차로 돌아와 더 들어갈 데도 없어 보이는 차에 꾸역꾸역 옷을 우겨 넣는데요. 그렇게 조금 더 무거워진 트럭을 끌고 도심 곳곳을 돌며 쓰레기통을 뒤진다는 할아버지. 세탁소 옷걸이며 반찬통 같은 것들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일단 눈에 띄는 건 죄다 차에 실어야 직성이 풀리는 듯. 짐칸은 물론 앞좌석에도 싣고 마는데요. 그러다 보니 차는 이미 거대한 쓰레기 더미로 변해 있습니다.
내가 여기 온 지가 지금 8년, 9년째인데 그때부터 봤는데?
그러니까 갖다 파는 건지 그냥 모으기만 모으는 건지 하여튼 차가 항상 그대로 있는 것 같아. 주워 가기는 가는데.
그렇게 15년째
저 떨어질 것 같은데?
쌓기만 하다 보니 위험한 일도 부지기수입니다. 도로 공사로 길이 막혀 차를 돌려야 하는 상황. 결국 아슬아슬하게 놓여있던 대야가 떨어지고 맙니다. 차가 달리는 도로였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 어르신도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다행히 귀한 것들은 아닌 것 같네요.
이거 떨어져서 어떡해요?
빨리 가라고요, 빨리. 빨리 가.
하지만 할아버지의 생각은 다르신가 봅니다.
괜찮으세요?
단추 하나도 두고 갈 수 없다며 일일이 다시 담으시는데요.
얼른 가라, 가. 쓰레기 아니요, 이거 다 돈이에요, 나한테는. 그 사정이 있어서 그러니까 묻지 마세요.
길에서 주운 쓰레기들이 돈이라며 차에 싣고 10년째 위태로운 질주를 하고 있는 할아버지. 그에겐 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거대한 잡동사니를 짊어지고 달리던 할아버지가 차를 세운 건 주택가 앞 대로변입니다.
갑자기 짐칸을 열더니 차 안에 있는 짐들을 하나 둘 꺼내기 시작합니다. 귀한 것이라며 보지도 못하게 하던 것들을 갑자기 자랑이라도 하듯 도로 위에 죄다 쏟아내고는 일일이 풀어놓기까지 하시는데요. 대체 무얼 하려는 걸까?
이건 다 어떤 물건들이에요?
이런 건 주워다 파는 거예요.
주워다 파시는 거?
내가 주워다 이제 혹시 필요한 사람들이 사가는 거고 필요치 않으면 안 사가는 거고 그러죠.
그러니까 차 안에 싣고 다니는 잡동사니가 모두 파는 물건이었다, 이 말씀인가요?
이거 너무 더럽지 않아요?
더럽죠. 그러니 빨면 되죠. 뭐 더러운 건 빨면 새거같이 되잖아요.
황당하고 기가 막히지만 물건을 꺼내놓는 할아버지의 마음은 진지합니다. 꽉꽉이로 쌓여있는 트럭 안에서 오늘 팔 물건을 골라내는 것만 매일 서너 시간. 전쟁 같은 시간을 보내고 나서야 할아버지만의 중고 시장이 펼쳐지는데요. 혹여나 하는 마음에 새 물건도 몇 개 갖다 놓으셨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사다 파는 거고 그러죠. 그런데 이런 건 가게 다 있어요. 그래서 안 사요. 안 사는데 노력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도.
하지만 대부분이 길에서 주운 중고 물건입니다.
이런 물건들이요. 이제 뭐 한 8년 됐어요.
8년이요?
네.
이걸 왜 8년이나 갖고 다니세요?
혹시나 팔릴까 하고 갖고 다니는 거예요. 안 팔려서.
아, 안 팔려서.
네네.
그 뒤에 파리채는 뭐예요?
예, 파리채도 이거 한 8년 됐어요.
근데 그렇게 오래되면 그냥 버리는 게 낫지 않아요?
아이고, 아까워서 버리나요? 이거 혹시나 언젠가는 팔려요.
아, 언젠간 팔려요?
네네. 뭐 쓸만한 거 있어요? 사세요. 예. 2,000원이요.
그렇게 10여 년 동안 주워 모은 물건을 팔겠다며 내놓다 보니 호기심을 보이다가도 돌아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세요. 1,500원이요. 이거 1,000원이고요?
네.
이거 1,500원, 2,500원.
1,500원.
그나마 팔리는 게 돈을 주고 사온 새 물건들인데요.
이렇게 오시면 그래서 뭐라도 좀 자꾸 사드리고 싶어서 기웃기웃 거려요.
근데 근데 여름 같으면 괜찮은데 지금 이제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걱정이 되죠.
거의 다 손때 묻은 중고품이다 보니 장사가 영 신통치 않습니다. 그저 언제 올지 모르는 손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게 가장 큰 일이랍니다.
아, 춥다.
아버님,
네.
요거 핫팩이에요.
따뜻해서 좋네요. 아,
따뜻하세요, 많이?
네, 아주 이거 고맙습니다. 국민학교 3학년 때요. 시골에서 이제 풀을 비워다가 작두에다 놓고 이거 넣고 하다가 먼 산을 잠깐 봤나 봐. 이게 잘려 나갔어요.
10살 무렵 부모님을 잃고 홀로 맨몸으로 세상을 버텨왔다는 할아버지. 잘려나간 손가락에 취업이 쉽지 않은 탓에 15년 전 시작한 일이 중고 보부상이었다는데요.
12시 10분이요. 이제 밥 12시 되면 싸야죠.
남들은 버릴 물건이라고 하지만 할아버지에겐 돈이 될 귀한 상품입니다. 그런 탓에 물건을 꺼낼 때보다 정리할 때 더 많은 신경을 쓴다는데요. 혹여나 물건이 상할까 옷으로 꽁꽁 싸고는 종류별로 포대에 넣어 보관합니다. 그렇게 또 3시간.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포대를 0.5톤 트럭에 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만 더 올려주세요. 하나만요.
꽉 찬 트럭 안에 빛 한 줌 없이 물건을 밀어넣는 건 요령이 필요한 일이랍니다.
아, 짐 싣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
짐 싣는 게 제일 힘들다고. <laughs> 이거 잘못 실으면 못 실어 다. 그러니까 정성 들여서 잘 실어야 돼요. <laughs>
장사하는 시간보다 물건을 꺼내고 싣는 시간이 더 깁니다.
3시간 반 걸렸어요, 여기까지.
3시간 반이요?
네.
이게 다 묶으면 아마 한 4시 되겠네. 그러면 3시간 반 걸렸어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돈 벌어놔야 돼요. 늙으면 힘들어요. 무척 힘들어요. 돈 안 벌어놓으면 늙어서 고생 많이 해요.
그렇게 아침 해가 떠오를 시간이 돼서야 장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다는 할아버지. 그런데 이곳은 지난밤에 왔었던 철거 예정 지역 아닌가요? 설마 아직 이곳에서 지내고 계셨던 걸까 의아하던 그때 할아버지가 다시 차에 오르십니다.
집에 안 들어가세요?
차가 집인데 뭐 내가 어디 갈 데가 있나요? 차가 집이라, 차 안으로 온 거예요. 차가 집이에요.
장사를 시작하고 15년째 집 대신 차 안에서 자왔다는데요.
그냥 이러고 주무시게요?
잘 때가 됐으니까 자야죠.
남자는 연료값도 아쉬워 한겨울에 얇은 이불 한 장에 의지해 앉은 채로 쪽잠을 잡니다.
지저분한 이제 안 사가요. 그냥.
하나라도 팔기 위해 주인장의 청결은 필수. 사정이 이렇다 보니
아, 나네. 거품 나네.
빨래도 묵히지 않고 이곳에서 한 번에 해결한다는데요.
아, 좀 냄새 안 나고 좋았어.
비록 안락한 침대가 있는 집은 아니지만 오랜 세월 차 안에서 살다 보니 나름의 살림법도 생겼습니다.
뭐 지나가면 이제 햇빛에 말리죠, 이거. 햇빛에도 말리고 바람에도 말리고.
지금 뭐 하시려고요?
이거 밥 먹으려고요. 이게 밥이에요. 이거 밥.
밥?
응. 그저께 산 거예요. 그저께. 이 요새는 날이 추워서 얼기만 하지 쉬진 않아요. 그래서 며칠 가도 상관없어요.
다 이게 찰기가 없어요.
얼어서 그래요. 얼어서.
돈 한 푼이 아쉽다 보니
김치.
차갑게 굳은 밥과 반찬 하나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예산일이 돼버렸다는데요. 이마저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선 서둘러야 한다며 급히 차를 몰아 떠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다시 인근의 주택가인데요.
아, 이런 건 뭐 한 500원 받아도 되겠는데요.
버려진 물건들 중에서도 옥석을 가려냅니다.
내 눈에는 새가 같이 보여요. 아, 이것도 보직이 좋았어. 옷 만들어도 되겠어.
오전엔 이렇게 부지런히 발품을 팔며 남들이 버리고 간 물건들 중 쓸만한 중고품을 챙기는 게 일이랍니다.
더 실을 데도 없어 보이는데 계속 씻고 있네요.
욕심이 많아요, 욕심이. 늙어도 욕심이 어떻게 많은지. 이제 죽으면 욕심이 없어지겠죠, 죽으면.
오후가 되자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소중한 물건들이 젖을까 마음이 급한 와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도 짐이 많다 보니 차가 무거워 작은 오르막에서도 통 힘을 못 쓰는 건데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잘못했으면 그대로 뒤로 밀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잠시 놀란 가슴 진정시키나 했더니 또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돌멩이를 좀 받쳐줘야 돼. 이거 못 올라가요. 돌멩이.
에?
돌멩이를 받쳐야지 못 올라간다고, 돌멩이.
그닥 높지도 않은 오르막도 트럭과 함께라면 매번 태산 같은 고비.
짐이.
돌 하나에 의지해 겨우겨우 위기를 넘기는데요.
이쯤 되면 팔리지도 않는 물건들이 보물이 아니고 애물단지처럼 보일 법도 한데 꾸역꾸역 산더미짐을 고집하는 남자. 그 와중에 연료는 떨어져 가고
넣기가 좀 힘드실 텐데 좀 힘껏 좀 넣어줘 보세요.
이번엔 연료 주입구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거 안 들어가는데? 이걸 누가 어떻게 넣었어요?
한번 힘껏 제쳐갖고 넣어보세요. 우유를. 그냥은 안 들어가고 이렇게 제쳐갖고 들어.
이게 망가져요.
아니.
못 넣어요. 왜요? 이게 주저앉아가지고 네. 못 넣는다고.
근데 어떤 사람은 잘 넣.
물건들 때문에 차가 힘을 못 내는 것도 모자라 심지어 차체가 주저앉아 연료를 주입하는 구멍이 막혔다는 겁니다.
그래요?
안 된다니까 억지로 할 수가 없다고요, 일을.
아, 이거 이거 컬 났는데, 이거 기름은 다 떨어져 나갔는데?
결국 연료 넣기는 무리. 하지만 이대로라면 길 한복판에 멈춰서서 오도 가도 못하게 생겼습니다. 쏟아지는 비에 멀리 가지는 못하고 급한 대로 비라도 피할 요량으로 고가도로 밑에 차를 세우는데요. 허둥지둥 짐칸 고정끈을 풀어 연식이 오래돼 보이는 물건들을 하나둘 내리기 시작합니다. 물건들로는 성에 안 찼는지 과감히 자루까지 꺼내는 남자. 이제 좀 짐을 덜려나 싶었는데 아니, 한가득 늘어놓는 모습이 어째 설마 또 장사를 하시려고요?
이런 날에 팔려요?
아, 팔리나 안 팔리나 노력을 해야죠. 뭐, 안 팔려도 뭐. 어떻게 해요?
하지만 가뜩이나 안 되는 장사가 비 오는 밤에 될까요?
사세요! 많이 사면 100원씩 드릴게요, 100원씩.
파격 세일을 열어도 역부족. 비가 오자 다리는 더 아파오는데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수입은 제로. 불편한 몸으로 짐을 담으려니 오늘따라 시간이 곱절로 걸립니다.
괜찮아요?
다리 아프죠? 아픈 게 참고 오는 거죠, 뭐든지.
아무리 아프고 힘들어도 기어코 어느 것 하나 빠뜨리지 않고 악착같이 차에 싣는 남자. 아주 조금 비우는 것 정도는 허락해도 될 법한데 대체 왜 남자는 트럭에서 물건을 버리질 못하는 걸까요? 결국 연료 때문에 오늘은 평소에 한적한 골목이 아닌 그대로 고가도로 밑에서 잠을 청해봅니다. 대체 왜 이리 고단한 삶을 자초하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뭔가 단단히 결심한 듯 트럭을 살피는 할아버지.
이걸 다 내려서 여기다 싸야 돼요.
아, 여기 있는 거 다 내려서 싸야 돼요?
네네, 좀 도와주세요.
아, 제가 다 내려드리면 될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도와주면.
쭉 내릴게요.
연료를 넣지 않으면 트럭을 움직일 수 없으니 울며 겨자 먹기로 짐을 빼기로 결정한 건데요. 제작진까지 손을 거들어 물건을 빼보는데 빼도 빼도 끝도 없이 나오는 물건들. 그렇게 꺼냈는데도 아직도 한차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걸 꾸역꾸역 싣고 다녔으니 고장이 안 나는 게 이상하죠.
아하, 하나, 둘, 셋.
그나마 이만큼 덜어내 문제에 주저앉은 짐칸을 단단히 올려 고정할 수 있게 됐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거 들어가네요. 들어가. 가스 넣어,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네네.
아, 왜 이렇게 먼저 올라가셔도 돼요?
네, 먼저 올라가서 차근차근 싸야 돼요. 이거 잘못 싸면 다 못 들어가니까.
아니, 고치자마자 이걸 다시 싣겠다고요?
빼야 되지 않아요? 짐을 실어놓은 걸?
다 돈이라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버리면 안 되죠. 파는 물건이에요, 저기.
물건을 비우지 않으면 또 문제가 생길 것이 불보듯 뻔한데 남자는 물건에 대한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물건들에 대한 남자의 땀 섞인 고생과 노력을 알기에 그저 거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응급수단이 통했을까요?
힘껏 좀 넣어줘 보세요. 차가, 네네.
가득이요? 가득?
네, 이제 올라온 거야.
일단 급한 불은 막은 것 같습니다. 기름값은 나가고 수입은 없으니 어서 장사를 해야 할 텐데
아, 이거 뭐가 문제야, 이거. 똥차라 이거 시동이 잘 안 걸리는데요. 아유.
이번엔 차가 꿈쩍도 안 해 또 도로에서 원치 않는 민폐를 끼치게 됐습니다.
아유, 바빠 죽겠는데 시동이 왜 이렇게 안 걸릴까? 아, 걸렸네. 아주.
팔리지 않는 물건들을 조금만 정리해도 상황이 훨씬 좋아질 텐데 왜 이렇게 고집을 피우는지 이해가 되질 않는데요. 이상한 건 이뿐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니 결혼해서 마누라도 있고 자식들도 있지. 그 자식들이 맨날 집 들어오라 그러는데 결국 차에서 저러고 사는 거예요.
집에를 안 들어가신다고 좀 들었어요. 되게 좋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인상도 좋으시고. 근데 저희가 봤을 땐 좀 안타깝죠. 그런 거 보면. 집이 저쪽 어딘가 그렇게 들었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할아버지에게 가족이 있다는 겁니다.
장성한 자식들의 만류에도 홀로 길 위를 떠돌며 위태로운 생활을 고집하고 있다는 건데요. 소문이 사실일까?
뭐 쓸만한 거 있어요? 사세요.
헌데
살만큼 하나도 없대. 플러스 이거 지금 물건 되지도 않은 물건 파는 이거 파는 게 뭐
술에 취한 행인이 괜한 트집을 잡습니다.
아니 왜 사지도 않으면서 자꾸 뒤적거려요? 놔두라니까요. 왜 자꾸 뒤적거리냔 말이에요. 안 사면 그냥 가면 되죠. 어? 왜 자꾸 남 물건 뒤적거리냔 말이에요. 뭐 때문에. 망가지는 나도 이거 다 힘들게 갖고 온 거야 내가. 왜 뭐 때문에 시비 거는 거야 나한테. 어? 어? 안 사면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심지어 몸싸움으로 번질 기세. 제작진이 다가가 상황을 중재합니다.
보태주지 못할 망개 시비를 걸고 있네. 아유.
순탄치 않은 길 위의 생활. 갑자기 남자가 어딘가로 향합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분명 남자에게도 외로움과 고단함을 나누고픈 사람이 있을 겁니다. 한참을 머뭇대더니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통화 연결음이 끊기기도 전에 전화기를 닫습니다.
방금 누구한테 전화하신 거예요?
안 해요.
아, 아내분한테.
네.
소문대로 멀지 않은 곳에 아내와 자식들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15년째 가족들을 찾지 않았다는데요.
집이 있으신데. 근데 왜 못 들어가세요?
처음에는 집에서 나올 때는 돈을 벌어서 좀 갖다 주려고 나왔는데 이렇게 된 지가 벌써 15년이나 돼갖고 자식들이 들어오라고 들어와서 살라고 하는데 지금은 내가 내 고집이 그거니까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돈도 뭐 없고 이제 뭐 할 수 없이 그냥 더 못 들어가게 됐어요.
일평생 몸이 부서져라 일했지만 살림은 피지 않았습니다. 아내에게도 자식들에게도 늘 미안한 남편이고 아빠였다는데요. 그렇게 나이가 들고 수입마저 끊기자 가족들을 볼 면목이 없었다는 할아버진 도망치듯 집을 나왔습니다. 돌아오라는, 괜찮으니 의지하라는 자식들의 간곡한 부탁에도 집으로 돌아갈 용기를 낼 수 없었다는데요. 그렇게 돈을 벌어 당당하게 돌아가리라 결심하고 장사를 시작한 게 벌써 15년.
아, 왜 저거는 뭐예요?
지나가다가 손주들 생각이 나서 저 자동차를 주웠어요. 주워서 지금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아, 손주 갖다 주시려고?
네네네. 손주들 갖다 주면 좋아할 것 같아서 <laughs> 조금 저금 좀 올라와서.
아.
연료비와 식비를 제외하고 지폐 한 장, 동전 한 닢 허투루 쓴 적이 없다는 할아버지. 그렇게 조금씩 가족에게 돌아갈 길을 마련하고 있었는데요.
17,000원 입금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쯤이면 그리운 가족의 품에 돌아갈 수 있을까? 할아버지의 통장을 살펴보니 잔액이 총 160만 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금액인데요.
그거 갖고는 좀 적죠. 그래서 한 번도 돈 안 갖다 줬는데 그거 갖고는 적어서 안 되죠. <laughs>
그렇게 할아버지는 또다시 트럭에 오릅니다. 가족들에게만큼은 영원한 울타리이고 싶은 애끓는 부정을, 그 깊은 사랑을 가득 실은 채 말이죠. 하지만 걱정스러운 건 나날이 통증이 더해가는 할아버지의 다리. 한사코 만류하는 남자를 설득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전반적인 영양 상태와 불편한 다리에 대한 정밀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과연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아버님, 이 왼쪽 게 아버님 엑스레이고 이쪽 오른쪽 게 정상 사람의 엑스레이예요. 관절염이 엄청 심하세요. 다리도 이제 뼈도 무너지고 다리도 많이 휘 있고 뭐 도저히 그냥 쓰시기 힘들 정도로 심하신 상태인데 이렇게 심하게 오시는 경우가 흔하진 않다 보니까
아프기는 되게 아파요. 네, 아프고 고통스러워요.
네, 아프긴 오래되셨어요.
근데
연골이 다 닳아 없어질 정도로 심각한 퇴행성 관절염이랍니다. 특히 차 안에서 생활하는 게 악영향을 끼쳤다는데요.
이미 뭐 손상이 많이 돼서 실제로 뼈의 결손 부위까지 생길 정도고요. 이로 인해서 다리는 더 휘어서 아마 더 아프셨을 거고요. 상황으로는 당연히 수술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시고요.
이대로 가면 다리뿐 아니라 심장에도 무리가 갈 수 있는 상태. 갑작스런 진단에 머리가 멍합니다.
아버님 무릎이 이렇게까지 심각하다라는 거는 알고 계셨어요?
글쎄 그것도 몰랐어요. 여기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하니까 알지. 뭐 아프니까 고통스러운 거는 그냥 참고 다녔지만 그런 거는 모르죠. 안 봤으니까.
지금 당장 양 무릎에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수술을 하면 당분간 일을 할 수 없기에 많이 망설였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다리가 아픈 상태로는 일을 할 수도 가족들에게 돌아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병원 측의 도움을 받아 수술을 받게 된 할아버지. 다행히 재활운동만 꾸준히 하면 금방 좋아질 거라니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있을까요?
수술은 잘 된 거예요?
네, 수술은 뭐 잘 됐고요. 뭐 일자로도 예쁘게 다리도 잘 펴져 있고 움직임도 다 돼서 이틀만 지나도 이제 핏주머니 뽑고 구부리는 운동이랑 걷기 운동 시작하고 보통 한 2주 되면은 그래도 다 걸어 다닐 정도는 되실 거고요.
그렇게 며칠 후 다시 만난 할아버지는 누구보다 열심입니다. 이것이 가족들에게 돌아가는 첫걸음이라는 걸 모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집에 들어가면 가장 노릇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노력하고 있는 거요. 그날이 올 때까지요.
하지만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신보다 가족이 먼저였던 당신은 누구보다 훌륭한 가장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